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포트메리온 보타닉가든 테라스 디저트 플레이트 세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주문해봤음. 디자인을 보고 감탄했는데 실물은 더 고급스럽고 화사함. 자연을 담은 꽃과 잎 무늬로 집안 분위기가 확 바뀜. 전자레인지와 식기세척기에도 사용 가능해서 워킹맘인 나한테 딱. 적당한 두께감이라 안정적이고 관리도 쉬워서 매일매일 기분 up. 이런 예쁜 그릇 찾는 분들께 강력 추천함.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포트메리온 보타닉가든 테라스 벨머그 4종 세트라니 바로 가져와 봤음. 각기 다른 꽃무늬가 들어가 있어서 테이블에 올려두면 분위기가 확 살아남. 손잡이가 커서 잡기 편하고 도자기 재질이라 내구성도 뛰어남. 커피 마시기에 딱 좋은 사이즈로 손님 초대 시에도 센스 있는 선택. 고급스러운 박스로 선물용으로도 완전 제격이라 엄마한테 칭찬받을 듯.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포트메리온 악센트 볼 세트가 그렇게 예쁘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진짜 디자인이 대박임. 포트메리온 특유의 꽃무늬가 식탁 위에서 너무나 잘 어울리고 무슨 음식을 담아도 더 맛있어 보이는 마법 같은 효과가 있음. 그리고 도자기 재질이라 튼튼하기까지 해서 전자레인지나 식기세척기에도 사용 가능함. 세트 구성도 접시 1개와 미니볼 4개로 완벽한 조합. 가격은 조금 있지만 식탁 분위기 바꾸고 싶다면 강추. 마음에 드니깐 별 5개.